예, 구형 BBX 데스피나 2500D 모델입니다. 지금 릴링이 조금 무겁고요. 그리고 지금 라인롤러가 완전히 지금 불량입니다. 돌려보면 지금 빡빡하고 거의 뭐 돌지가 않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버홀 작업하고 이 라인롤러들 다 수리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외부에서 역시 스프레이를 많이 뿌리셨어요. 요 좀 디스크 부분에 지금 그리스하고 좀 오일 종류도 많이 묻어 있고, 지금 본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안에 그리스가 굉장히 많죠. 외부에서 그리스를 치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게 디스크, 이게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부분인데 안에 기름이 많이 묻어갖고 나중에 미끄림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다 정리해 드릴 거고요. 안에 내부는 실질적으로 그리스는 다 이제 말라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드라이브 기어도 마찬가지고요. 네, 지금 라인롤러 부분은요, 이 안에 베어링이 다 터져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요 안에 지금 요 베어링 부분이 지금 이제 고착이 되어 있고요. 요 바깥 부분은 이제 터져가지고 지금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베어링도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지금 또 핸들 좌측이요. 소리가 많이 나죠. 핸들 우측 마찬가지고요. 또 요건 센터 베어링 역시 이것도 가갈가갈 해요. 그래서 일단 베어링 내부에는 세 군데 하고요. 라인롤러 베어링 이렇게 이제 불량입니다. 교환 작업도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렇게 외부에서 뭐 가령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그 구멍으로 아마 스프레이 구리스를 이제 많이 뿌렸는데, 요거 밑에 바로 이제 요 디스크 드랙이 있습니다. 디스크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장착이 돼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요 디스크하고 이렇게 마찰을 줘가지고 이제 브레이크를 잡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 외부에서 이렇게 막 뿌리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에 구리스가 묻으면 안 되는 부분에 다 묻게 되니까 오히려 고장의 원인이 되고, 실질적으로 내부 기아 부분이나 이런 데는 이 안에 뜯지 않으면 이렇게 외부에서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고, 낚시 다녀오시면 그 샤워기 같은 걸로 부드럽게 이제 이렇게 염분기를 씻어준다는 의미로 한 번씩 이렇게 세척하는 게 중요하지, 내부는 이렇게 뭐 스프레이 구리스나 오일을 오히려 안 뿌려주시는 게 훨씬 더 기계 관리에 도움이 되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척 작업도 완료했고요. 요 드라이브 기어입니다. 기어 표면에 뭐 아주 균일하게 빛나죠. 요거는 전체적으로 마모는 좀 다 있고, 스크래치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크로스 기어는 뭐 타고는 문제 없고요. 상태 좋습니다. 예, 피니언 기어도 역시 뭐 스크래치는 없지만 약간 마모는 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뭐 사용에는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예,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예, 릴링 좋고요. 회전소음 전혀 없습니다.
네, 이런 소음 없고요. 예, 상태 좋습니다. 네, 내부 베어링 3개 하고요. 라인롤러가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